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 말씀, 한 절 말씀인데요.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거룩한 성탄절입니다. 기쁜 날이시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아기로 태어나신 이 날이 천사가 증언하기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하였습니다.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있는 날이 오늘입니다. 저는 그 어느 해보다 오늘 이 성탄절이 이 나라에게 필요하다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이 진짜 기쁜 소식이 필요할 때거든요. 뉴스만 틀면 온통 마음을 무겁게 하는 소식들이에요. 그래서 오늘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날인가 싶습니다. 심리학자인 레오 버스카글리아라고 하는 교수님이 계신데, 그 교수님이 자신의 어렸을 적에 한 일화를 소개를 하셨어요. 책에다가. 자신의 아버지가 사업을 하셨는데 사업에 부도가 나서 어, 그리고 집에 들어와 이 부도 소식을 알린 그날 어머니가 아끼고 아끼는 진주 목걸이를 곧바로 들고 나가서 파셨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저녁 만찬을 여셨대요. 아버지가 부도나가고 그 소식을 알린 그날 어머니는 진주 목걸이를 팔아 만찬을 여셨다는 거예요. 친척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는 그 어머니를 비난했답니다. 지금이 그럴 때냐? 아니, 그거 아끼는 귀한 진주 목걸이를 돈으로 잘 간직하고 있다가 써야지. 그거를 한 번에 그렇게 만찬으로 날려버리니. 그때 그 어머니가 했던 이야기가, 그날 저녁이야말로 우리 가족에게는 다른 어느 때보다 기쁨이 필요했던 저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책에 기록을 하셨어요. 아버지가 그날 저녁 만찬으로 인하여 다시 재개할 힘을 얻고 그리고 사업을 시작하고 가정이 회복되어졌다는 그런 이야기를 쓰셨는데, 꼭 이러한 그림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땅, 이 나라, 이 시대에 필요하다고 싶습니다. 오늘 기쁘다 구주 오셨네, 복되다 구주 오셨네, 이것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그리고 온 교회가 다 이 찬양으로 이 땅에 복된 소식을 알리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을 너무 엉뚱하게도 그저 그냥 흘려보낼 때가 많아요.
여러분들도 그동안 성탄절을 보낼 때 일 년에 또 한 번 돌아온 날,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 없으세요? 또 오히려 성탄이 되면 교회에서는 더 피곤한 날, 그런 식으로 생각하신 적 없으세요? 저는 아주 어렸을 때에는 선물을 받으니까 오늘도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물을 주긴 했는데, 저도 어렸을 때 선물을 받으니까 성탄은 내 날이었어요. 내 날. 그래서 부모님께 금년 성탄 선물은 뭐예요? <laughs> 친구들에게도 넌 뭐 줄 거야? 그게 내 날이었어요. 그러다가 청소년 시기쯤 됐을 때 성탄절이 되면 아주 특별한 행사가 하나가 열렸는데 그게 성탄 전야 올나이트입니다. 그러면 이십사일 날 청소년 아이들이 교회로 모여서 밤새 게임하고 놀고, 그리고 저녁에는 조 짜서 성탄송을 다니는 거예요. 성탄송 다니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뭐가 중요하냐? 밤새 노는데 그날은 이성 친구들이 오네요. 그러면 성탄절 이브 날은요, 거울 앞에 서서 머리를 그렇게 짧은, 중학교 머리가 얼마나 짧아요. 그런데 그거를 이리 빚었다가 저리 빚었다가, 그리고 그날을 위해서 옷 사서 예쁜 옷 입고 가고, 그러다가 온 밤을 새고 그 다음날 성탄절 예배 때는요 내내 졸아요. <laughs> 그게 저의 성탄 추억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사역자가 되고 나서는 성탄절이 되면요 부담되는 날이에요. 왜? 행사 준비해야지요. 한 번 더 모여야 돼요. 주일 예배도 있는데, 막 이런 마음으로. 그러니까 제가 성탄절을 돌아보면 주 예수님이 구원자 되시는 주 예수님이 왕이 나신 날임에도 불구하고 이 성탄을 보내는 성도인 제가 얼마나 엉뚱한 성탄절을 보냈는지, 오늘 이 성탄절의 정말 의미가 우리 안으로부터도 회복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어떤 날이죠? 나의 구원이 시작된 날이에요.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우리나라에 박혁거세라고 왕이 있는데 그 왕이 알에서 태어났다, 그런 식으로 설화가 전해지지요. 왜 그런 설화가 만들어졌지요? 그 박혁거세라고 하는 왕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 야, 평범한 탄생이 아니야, 비범한 탄생이야, 이런 의미로 그런 설화가 만들어졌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꼭 그와 같이 여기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동정녀 탄생 성령으로 처녀가 잉태하여 그리고 아이를 낳았다. 여러분, 이거는 예수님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는데 하나님이신 그분이 오신 것이다. 그 의미로 동정녀 몸을 거쳐서 오신 거예요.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인간이 되셨지만 죄는 없으신 분으로 오셨다. 그래서 동정녀 탄생으로 이 땅에 오신 건데, 이것은 예수님의 권위를 높이기 위함이 아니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 위하여는 반드시 이 길을 선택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서는요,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이신 그분이 죽으실 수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와 같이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죽음을 맞이하실 수 있도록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거예요. 그런데 또 또한 그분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 그분이세요. 그래서 죽었다가 부활하시는 이 부활 사건은 사실은 언제부터 시작이 된 거냐? 동정녀 탄생으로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사건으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요, 십자가에서 진행이 되었지만 사실은 이 성탄절 성육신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 오늘 어떤 날이냐? 우리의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린 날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린 날. 그게 얼마나 감사하고 복된 날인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양해도 정말 영원히 찬양할 날이 바로 오늘인 것입니다. 이 성탄의 의미가 우리 성도 안으로부터도 회복되기를 원하기를 원하고요. 또 성탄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 오늘 예배 드리고 이제 대구로 돌아가셔서 이렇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어둠의 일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었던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여러분, 예수님이 성탄에 오셨는데 빛으로 오셨대요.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오셨대. 그런데 왜 그렇게 빛으로 오셨나? 나로 믿는 자로 하여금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성탄절은 어떻게 보내야 하는 겁니까? 어둠의 일을 버리는 거예요. 빛이 오셨는데, 빛이 비추어 주시는데 이제는 더 이상 감추고 은밀하게 행하는 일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어둠의 일을 버리셨습니까? 금년 한 해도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있었던 습관적인 죄, 아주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고 혈기를 부렸던 그런 내 성격, 빛으로 오신 예수님 때문에 버리고 버리고 정리하고 정리하며 살고 계십니까? 성탄절은 어떤 날인가? 어둠의 일을 버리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과 함께 사는 날인 거예요. 누가 들으면 민망한 말, 민망한 행동을 서슴없이 하며 사는 것들이 있다면 이 성탄절날 빛으로 오신 주께서 우리를 비추어 주시니 이제는 버리는 거예요. 이게 성탄절을 바르게 보내는 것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식사합시다. 모여서 서로 축복해주고 귀한 일이지만 가장 근본적으로는 어둠의 일을 버리는 것, 이게 성탄절을 보내는 날이죠. 십팔 세기 영국의 감리교 목사님이셨던 데니얼 스틸이라는 분이 그런 자신의 일기를 꼭 기록 기록하셨는데 일기에다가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자신의 변화를 간증을 하셨어요. 저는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뭐라고 데니얼 스틸 목사님이 하셨냐? 읽어드릴게요. 거의 매주, 때로는 거의 매일 그분의 크신 사랑이 어찌나 무겁게 나를 덮치는지 나의 전 존재, 곧 몸과 영혼이 그 넘치는 기쁨을 차마 감당하지 못해 중압감으로 신음할 정도다. 그런데 이렇게 충만한데도 더 갈급해진다. 그러면서 그분은 내 존재의 모든 방을 열어 그 찬란한 임재의 빛으로 터질 듯이 충만하게 하신다. 여태 닿지 않던 구석에까지 빛이 비쳐드니 온전한 사랑스러우신 예수님의 임재 안에 모든 옹이마저 녹는다. 자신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면 할수록 겪는 일이 주님의 빛이 내 은밀한 구석구석까지 다 비추어 주시니, 그러니 그 빛 안에 내 작은 상처, 쓴뿌리, 그리고 잘못된 버릇 하나 다 녹고 녹고 녹고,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이 되어야, 그리고 그러한 성탄절을 보내고 보내고 보내야, 그래야 하나님께서요 교회를 통해 이 땅을 회복시키시고 살리시는 줄 믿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은요, 선행하라고 주신 능력이에요. 여러분 중에 요즘에 왜 이렇게 내 몸이 건강해지지? <laughs> 이런 분 계십니까? 아우, 요즘에 아주 기력이 있고 요즘에 컨디션이 좋아. 그러면요, 선을 행하라고 주신 거예요. 선을 행하라고. 또 여러분 중에 요즘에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오지? 어, 여기 주머니에도 돈이 있고 여기에도 주머니에 돈이 또 있네. 이런 분들이 있으십니까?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하는데, 하나님 만약에 그렇게 재정을 주신다고 하는 거는요, 선을 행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그저 묵혀두지 마십시오. 그것을 부지런히 선을 행하고 베풀고, 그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일이고 빛 가운데 사는 삶인 거예요. 또 바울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을 따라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여러분, 말 한마디 하더라도 행동 하나 하더라도 믿음을 따라 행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이 믿음을 따라 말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그건 마귀가요, 죄로 끌고 가는 말과 행동이 되는 거지요. 여러분, 빛 가운데 행하십시오. 믿음을 따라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혼자 있을 때가 없다고 하셨어요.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혼자 있는 시간이 없는 삶이에요. 이거는 사실은 그리스도인이나 그리고 비그리스도인이나 똑같습니다. 왜 혼자 있는 시간이 없지요? 하늘에서 우리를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라고 했어요. 여러분, 빛이 오셨어요. 이 일은 어둠의 것을 버리라고 하심이에요. 빛이 오셨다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죠? 은밀한 시간 없다는 거예요. 나만 보고 혼자 거짓말로 감추일 수 있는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하늘에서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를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감각으로 사는 게 크리스마스인 거예요. 이 감각이 회복되어지는 일이 오늘 예배드리고 우리에게 벌어져야 될 일인 거예요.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탄절은 어떻게 보내야 하는가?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분, 빛 대신 우리 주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생명이 되셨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마-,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빛이라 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훈련하면 빛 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더 배우고 배우면 어느 날 빛의 역할 감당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요, 세례받고 예수님 영접하고 모셨을 그때부터 우리는 이미 빛이에요. 여러분, 이걸 정말 믿는 겁니다. 믿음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에 들어가면, 그러면 상상해 보세요. 빛이 비추고 있어요. 내가 직장에 출근하면, 그러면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직장에 지금 빛이 비추고 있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행해 보십시오. 내가 마음에 왜 이렇게 저기가 지저분하고 더럽지? 그러면 빛이 행하는 거예요. 이게 빛으로 살고 빛으로 행하는 것이 이 성탄절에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될 일, 벌어져야 될 일이에요. 이민교 선교사님이라고 계신데, 이 이민교 선교사님은 아주 독실한 불교 집안에서 태어나신 분이에요. 막내로 태어나셨고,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목탁을 두드리는 것부터 배웠던 분입니다. 원불교의 교무, 즉 원불교의 이 승려가 될 그런 재목이라고 다 사람들이 여겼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누나 권유로 소록도를 한번 가봐라. 그 소록도에 한센병 환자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거기에 가서 원불교 승려로 어, 그 법당이 하나 있으니까 거기에서 생활하면서 부처님의 마음을 그 소록도 환자들에게 전하면 어떻겠냐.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소록도를 방문했는데, 아, 여기가 내가 일해야 될 곳이구나, 그렇게 여기고 그가 청년의 때에 환, 한센병 환자들을 돕겠다는 마음으로 그곳에 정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소록도에서 머문 지 칠 년째 되는 날, 법당에서 염불을 하던 중에 염불로 뭐 나미아무타불 뭐 이렇게 하겠죠. 그런데 염불로 목탁을 치면서 입에서 나온 말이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너무 놀랬어요. 자기가 소록도 장례식에서 들었던 해보다 더 밝은 저 천국의 가사가 혼자 염불 외우는데 입에서 터져 나온 겁니다. 너무 깜짝 놀라서 목탁을 그치고 입을 딱 막았어요. 자, 진정해야지. 내 정신, 정신 차려야지. 그리고 다시 정신 차리고 목탁을 치는데 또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그리고 방언이 터지고 성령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선교사님이 되셔서 농아인들을 위하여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우즈베키스탄에서 그리고 북한의 농아인들 축구단을 만들어서 섬기는 선교사님으로 지금 사역을 하고 계셔요. 그런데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소, 소록도에 가서 부처의 마음을 전하려고 그 한센병 어르신들에게 열심히 자신의 전도를 한 거죠. 그런데 그 어르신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예수님을 한번 믿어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너무 행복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는데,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올라오셔요? 근데 <laughs> 아직 끝난 게 아닌데, 네네, 제가 좀 놀랐어요. <laughs> 빨리 끝내라고 하시는 거죠? 네네. 그 이민교 선교사님이 그런 한센병들을, 환자들을 만났는데 그게 말만이 아니더래요. 예수 믿으면 너무 행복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거동이 불편하고 그리고 몸이 얼굴이 일그러져 있고, 그런데 예수 믿으면 너무 행복해요 라고 말하는 그 말, 말을 하는 그 한센병 환자의 그 마음이 이렇게 전해지더래요. 저들이 진짜 행복하구나. 나는 부처의 마음을 전하기 위하여 갔는데 내가 행복한 자가 아니고 저들이 진짜 행복하구나. 그리고 얼마나 부드럽게 자신을 대해주는지, 예수님 믿으면 행복합니다 이렇게 권유는 했어도 아주 폭력적으로 자기 데리고 교회를 데리고 나가는 그런 것도 아니에요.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 소록도에서 칠 년을 거주하면서 그 한센병 어르신들과 함께 있으면서 자기가 어느 날 목탁을 치다가 성령 받고 예수님 믿게 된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요, 내 안에 빛이 있음을 정말 믿는 겁니다. 그리고 빛 가운데 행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살기 시작하면, 그러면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른 이에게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빛이 비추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탄절에 우리가 이 성탄절을 그저 기념일로 일 년에 한 번 또 돌아오는 날로 그렇게 끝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어둠의 일을 버리고 내 안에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짜 왔음을 믿고 그리고 그 주님과 동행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내가 가정에 가면 빛이 비추고 일터에 가면 주님이 나를 통하여 빛을 비추이시고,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다른 이들이 예수 믿으면 행복하구나, 예수님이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구나, 이게 드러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어, 오늘 이 성탄절에 찬양을, 이 찬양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빛으로 내 안에 오셨으니 하나님 진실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신실하게 살게 하소서. 이게 성탄절을 보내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계획이에요. 이 시간 우리 이렇게 고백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빛으로 오심은 어둠의 일을 버리게 하심이라. 이걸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소서. 은밀하게 행했던 죄가 끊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없는 것 같이 혼자 아무도 보는 이 없는 것 같이 행했던 모든 습관들이 끊어지게 하여 주소서. 빛의 자녀로 행하게 하여 달라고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주 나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기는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구석구석을 비추어 주셔서 오 아버지 하나님, 혼자 행했던, 은밀하게 행했던, 어둠 가운데 행했던 모든 죄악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끊어지게도 하여 주시고 정결하고 거룩한 자로, 신실하고 거룩한 자로, 진실한 자로 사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아버지, 나의 주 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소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소서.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빛으로 오셔서 생명이 되심은 나 또한 빛으로 살게 하시려고 그렇게 오셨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다른 사람에게 빛을 비추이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 대신 예수님과 동행하면 그대로 생명이 흐르고 그대로 빛이 비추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빛의 사명 감당하는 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주여, 나의 주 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빛을 사명을 감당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마음
아버지 하나님, 빛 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행하게 하여 주소서.
만져주소서.
빛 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행하게 하여 주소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른 사람에게 빛을 비추이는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빛으로 살게 하여 주소서. 내 안에 생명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아버지 하나님, 주를 따라 행하면 가정에서 일터에서 나를 빛되게 하시는 주의 역사가 있음을 믿습니다.
나의 마음
아버지 하나님, 내 주변에 아버지 하나님 어둠 가운데 행하는 헤매는 이들, 빛의 빛을 비추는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만져주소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오 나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합시다. 내 삶에 그리고 내 마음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고 보내며 우리 안에 어둠의 일들을 멀리하고 그리고 돌아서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혼자라 여기며 은밀히 행했던 죄가 있다면 끊어지게 하시고, 주님이 보고 계시는데 그렇게 주님 앞에서 말하고 행동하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이 있다면 돌아서게 하시고, 하나님, 빛 가운데 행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소서. 빛이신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 되시니 아버지, 내 주위에 있는 이들에게 빛 비추이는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우리 비홀드교회 온 성도들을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과 일터에 나아가면 우리 성도들로 말미암아 빛이 비추게 하여 주십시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아버지, 좌절에서 돌이키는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얻는 역사가 이번 한 주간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에 빛 대신 우리 주 예수님의 역사가 여기저기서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기도하는 나라를 위한 기도의 제목이 응답을 얻고 열매를 맺게 하여 주소서. 이 나라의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정결하고 거룩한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시고, 모든 지도자들이 거짓을 멀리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지도자들, 지혜와 그리고 성령이 충만한 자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